우린 가끔 생각합니다. 내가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날 이상하게 보진 않을까? 이렇게 행동하면 이상하게 생각하진 않을까? 우린 자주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러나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사람들은 당신의 말이나 행동에 큰 관심이 없습니다. 사람들은 생각보다 바쁘고 자기 일로도 벅차합니다. 우리가 하루 종일 고민한 그 말과 행동도 상대는 몇 분 안에 잊어버립니다. 그러니까 남 시선 때문에 하고 싶은 걸 포기하지 마세요. 입고 싶은 옷, 하고 싶은 말, 가고 싶은 길, 남들이 아닌 당신 자신을 위해 선택하세요. 누군가의 기대에 맞추며 사느라 진짜 나를 잃지 마세요. 그 누구보다도 당신이 당신에게 제일 중요한 사람이니까요. 진짜 자유는 아무도 나에게 관심 없다는 걸 받아들이는 순간 시작됩니다. 기억하세요. 사람들은 당신의 생각보다 관심 없다는 것을 말이죠. 긴 하루에 1분 당신의 마음에 전하는 인생 조언, 구독으로 매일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